아, 원딜 마렵네, 미포 보니까. 아, 근데 또 상대팀이 하면은 또 꼴 받는데. 아, 근데 미포 하려면 진짜 무조건 1pick이어야 되는데. 아, 미포 한 판 할까? 살짝 마렵네. 아, 미포가 너무 좋아. 미포 이제 OP야, 지금. 이러고 이제 우리 서포트한테 대여가지고 원딜 다시는 안 한다 그럴 듯. 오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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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어, 블루팀. 오케이, 블루팀 원딜 나이스. 미포. 바꿔줘. 오케이. 밴만 안 당하면 된다. 에잉. 오, 오로라 밴됐네. 멜도 밴됐고요. 아, 미스 포차 출발. 미스 포차가 1tier일 때 미스 포차를 하는 것만큼 기분 좋은 게 없지. 제대로 들었나? 환급을 드네? 환급 비스킷 다재다능 이렇게 드네요. 마순팔에 이렇게? 되게 신기하게 든다. 진이다. 아, 진 좀 싫은데. 이속이 빨라서 좀 싫어. 내 서폿이 뭐 해줄까? 헤헤.
니코 할 거야.
애매하네. 카멜레온 럭스. 아니, 저긴 진유미야? 오, 우리 조합 왜 이렇게 든든하냐? 우리 조합 좋긴 하다.
미포 할 거야.
원래 1렙인가? 아, 성공 못 터쳤잖아. 나 니코가 당연히 E 찍었을 줄 알았는데 Q 찍었네.
킬당 2,000원 데스당 마이너스 1,000원 미션 어때요?
오, 좋아요. 오랜만에 클래식한 미션. 어? 선생님? 아, <laughs> 이상하다. 니코님, 거리 조절이 좀 그만 맞으셔야 될 것 같은데요? <laughs> 이렇게 죄송하는 거 보면은 자기 잘못을 알고 있긴 해. 아, 그만 맞으셔야 될 것 같은데요? <laughs> 니코님? 피해보다. 아, 길막 좀. 길막, 길막, 길막! 아, 그 W 컨트롤이 좀 아쉽달까? 아니, W로. 아, 이거 너무, 너무 고급진 걸 내가 바라는 건가? 방금 W로 막아줄만 했잖아. 그지 않아? <laughs> 아, 뭔가 아쉽네. W 컨트롤로 막아줄 수 있었을 것 같은데.
와, 어떻게 맞추지? 진짜 <laughs> 게임 안 풀린다. 왜 이러는 거냐. 미드 애들 안 보여요. 미드 애들 안 보인다고 했는데. 오, 비에고. 와, 비에고 저걸 못 잡아? 안 될 것 같은데? 어우, 드디어 1kill 먹었다. 르블랑 한 번 먹으면 진짜 너무 좋겠다. 르블랑 한 번 먹고 징총 가고 밤끝 가야 될 것 같기도 하고. 오른까지 껴서 한타 하면은 그래도 쓸어 먹을 수 있지 않을까? 요네랑 내가. 또 개 아파! 피토한다. 와, 궁 풀콤이야. 안 죽나 저거? 까비. 시자고? 에반 거 같아. <laughs> 시야가 하나도 안 잡혀있는데 이걸 시자고? 시자고? 아닌 것 같은데. 개 아파, 개 아파, 개 아파. 미쳤다, 미쳤다. 아, 미포라서 느려. 어, 뺏겼어. 괜찮아, 꽃 먹으면 그만이야. <laughs> 꽃 먹으면 그만이야. 꽃 먹으면 우리 거야. 아싸, 아타칸 우리 거. <laughs> 꽃 먹으면 그만이야. 메인 디시는 꽃이기 때문에 괜춘해. 하트 축하드립니다. 아, 엄마야! 왜 여기서 튀어나와요? 엄마야! 어디야, 여기 어디야, 어디야, 어디야. 르블랑이 막 뒤에서 막 튀어나와. 맞나, 그거? 요네랑 같이. 좋네, 좋네, 좋네. 아, 이걸 못 잡네. 아, 예측궁! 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잡아주세요. 전 이쪽 갈게요.
오, 잡았다. 빵, 그렇지. 오, 아파, 오, 아파. 나 뒤에 꿀열매가 있었네. 못 봤어. 아, 랜덤바인님 천대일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! 되돌리기 안 돼. 뭐지? 오른 때문에 그런가? 아, 오른아 뭐 하는 거야. <laughs> 오른 강화 때문에. 아, 오른 강화 때문에 안 됐어. 아, 이런. 방금도 괜찮아. 방금도 좋아. 얘들아, 미드 좀 밀자. 같이. 아. 님들아? 은혜야, 맞아주러 온 거니, 형? 형 구하러 왔구나. 고마워. 예! 시원. 그렇지! 나 꺼들어줘, 나 꺼들어줘, 꺼들어줘, 꺼들어줘! 그렇지! 이러블랑 어딨어, 펜타네나. 어이, 잘했다. 미포 정말 좋다.
어라?
<laughs> 한순간에 미션감 올라가는 중. 아, 뺐다! 요네야! <laughs> 아, 풀까 있었는데! 이걸 먹네. <laughs> 비에고 갑자기 인신공격 당함.
1,000원 더 얹어드렸습니다. 나나장 캐리.
아이고, 랜덤아니야. 이거 2만 띠드. 감사합니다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 몇 킬이 12kill? 야, 진짜 많이 했다. 되나? 용은 먹었어. 나이스. 오, 나이스인데 이러면? 완전 나이스. 딱 궁 찍혀가지고 다행이다. 우리 미드가 빅토르구나. 지금 알았네. 우리 미드 빅토르고 상대 미드가 블라디라는 거 지금 알았어. 애니가 이제 6렙 찍으면 과감한 아플궁 써주겠지? 오, 나 세다. 상당히 강해. 오, good. 근데 애니가 먹었네?
자신 있다면 W로 기절을 먹이는 게 즉발.
<laughs> 몰더야. 안 되지. 아, 못 먹었어. 2단계 킬각? 아니, 진짜 너무 센데? 미포? 뭔가 좀, 오! 소리쳤다! 나이스! 아, 미포 진짜 좋은데? 너무 센데? 라인전도 너무 세고, 그냥. 오! 골삼이다! 와! 와, 진짜 템 올리기 개 힘들다! <laughs> 아, 그니까. 진작 미포 할걸. 아, 미포 너무 좋다. 말도 안 돼. 아니, 오공님 뭐 하신 거죠?
오늘 유튜브는 실버였는데 언제 골드까지 가셨지?
다 이렇게 빨리빨리 가는 겁니다. 전 실버에 있을 인재가 아니었어요. 약간 감 찾은 듯. 다시 연승 간다.